안녕하세요. 오늘은 업사이클 공예로 산타 할아버지 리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양말목으로 산타 할아버지 수염을 만들고 빨간 모자까지 씌우면 진짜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 것만 같아요. 지금부터 저와 함께 산타 할아버지 리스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써있는 리스 위에 빨간 색깔 산타 할아버지 코 뿅뿅이를 글루건으로 붙여주세요. 자, 그리고 빨간 색깔 부직포에 리스에 맞는 꽃갈 모자를 하나 그려서 붙여주실 거예요. 연필로 삼각형 모양의 꽃갈을 한 개 그려주시고요. 가위로 오려주세요. 아래쪽이 맞지 않는다면 직선으로 반듯하게 오려주시고요. 연필선이 보이지 않게 뒤집어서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삼각형 꽃갈을 만들어 주시고요. 연필선이 보이지 않도록 뒤집어서 붙여주시는데 똑바로 붙여주셔도 되시고요. 살짝 옆으로 붙여주셔도 되세요. 자, 붙이기 전에 양말목 하나로 고리를 만들어 줄 거예요. 흰 색깔 양말목 하나를 들어서 리스 반지 아래쪽에 놔주시고요. 안쪽이나 바깥쪽에 있는 양말목 한쪽에 쏙 넣어서 쭉 당겨주세요. 자, 이렇게 고리가 만들어졌습니다. 이 고리 위에 대각선이나 똑바로 붙이고 싶은 곳에 빨간 모자를 붙여주세요. 저는 살짝 옆으로 가게끔 붙여보겠습니다. 나무 리스에 글루건을 바르시고 모자를 올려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놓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양말목은 40개 정도가 필요하고요. 자, 양말목 하나로 기본뜨기라 처음 시작하는 방법만 배우시고 나머지는 똑같이 엮어주시면 되세요. 또 리스 반지에 양말목 하나를 걸어주시고요. 하나는 리스 반지 안쪽에, 하나는 바깥쪽에 놓게 놓아주시고 절반을 접으신 다음 위쪽, 아니, 검지손가락으로 위쪽에서 한 바퀴 돌리셔서 처음 시작코를 잡아주시고요. 두 번째는 메리 크리스마스의 M자 사이에 쏙 넣어서 엮어주세요. 또 하나 더 M자 글씨 사이에 양말목을 넣어주시고요. 안쪽과 바깥쪽, 리스 안쪽과 바깥쪽 양말목을 모두 잡고 오른쪽에 엄지, 검지 손가락으로 살짝 뽑아주세요. 자, 이렇게 세 개를 걸어주시고 빨간 코 있는 부분까지 쭉 기본 엮기 해주세요. 빨간 코를 중심으로 20개, 20개씩 엮어주셔도 괜찮으시고요. 모자를 기준으로 20개, 25개씩 엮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조금 촘촘히만 엮어주세요. 코 있는 부분까지 오시면 코 끝까지 2개 정도 더 넣어서 나무가 보이지 않도록 양말목으로 촘촘하게 연결해 주시고요. 코를 지나서 코 다음 쪽 리스에도 양말목을 걸고 바깥쪽으로 크게 지나가 주시면 코 부분에 걸리지 않고 잘 엮을 수 있어요. 자, 또 코까지 살짝 당겨 주시고요. 반대쪽도 촘촘하게 양말목을 연결해 주세요. 그리고 또 글씨가 나왔을 텐데요. S 글자도 글씨에 너무 크게 신경 쓰시지 마시고 살짝 건너서 양말목을 연결해 주세요. 글씨 때문에 나무에 빈 공간이 생길 텐데요. 이 부분은 장식 데코를 붙여서 가려줄 거예요. 자, 이렇게 마무리되는 마지막 양말목까지 걸어주시고 또 마무리 방법은 나무 반지를 뒤돌려서 마지막에 남아있는 두 개 양말목 중 하나의 양말목 사이에 넣고 끝까지 잡아당겨 주세요. 자, 그리고 길게 나온 양말목을 뒤쪽 양말목 사이사이에 보이지 않도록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양말목으로 산타할아버지 수염이 완성되었고요. 이제 와이어 전구로 산타할아버지 수염 쪽을 감아줄 거예요. 자, 와이어 전구를 준비해 주시고요. 불이 들어오는지 확인해 보시고 조심해서 엉키지 않도록 펼쳐주세요. 자, 그 다음 양말목 리스를 뒤로 돌려서 한쪽 부분에 와이어 전구의 전구통 몸체 부분을 양말목 사이를 살짝 들고 깊숙이 넣어주세요. 자, 온오프는 밖에서 보일 수 있도록 넣어주세요. 자, 이 상태에서 자, 리스를 왔다 갔다 하시면서 와이어 전구를 감아주시는데 이때 불을 켠 상태에서 와이어 전구를 감아주셔야지 앞쪽으로 전구를 모을 수 있어요. 자, 불을 켜놔 주시고요. 와이어 전구가 조금 기니까 전구의 끝 부분을 손으로 잡고 전구를 감아주세요. 자, 이렇게 와이어 전구에 반짝이는 불빛이 앞으로 나오도록 선을 조절하시면서 감아보세요. 자, 이렇게 10개의 전구가 다 앞쪽에서 보이게 감아주세요. 뒤쪽에서는 보이지 않고 앞쪽에서 보이도록 와이어 전구를 켜놓고 연결해 주시고요. 이제 전구를 끈 상태에서 아크릴 마카펜으로 글씨를 색칠해 주겠습니다. 자, 글씨는 여러분들께서 원하시는 색상으로 색칠해 주세요. 아크릴 마카펜은 두 번씩 색칠해 주셔야지 선명하게 색이 보이기 때문에 두 번씩 색칠해 주세요. 글씨들이 부러지지 않도록 살살 색칠해 주세요.
자, 이렇게 글씨도 색칠해 주셨다면 이제 장식 데코들을 글루건으로 붙여주실 거예요. 저학년은 선생님께서 도와주시고요. 고학년은 손 조심하면서 붙여보세요. 자, 메리 크리스마스 글씨에 글루건을 조금만 바르시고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주시고요. 작은 뿅뿅이는 모자 위쪽에 붙여주세요. 나머지 장식 파츠들도 붙이고 싶은 곳에 붙여주세요. 공예풀로는 붙지 않으니 글루건을 이용해서 단단하게 붙여주세요. 자, 이렇게 붙여주신 후에 마지막으로 볼 클레이를 이용해서 산타 할아버지 모자의 털 부분을 만들어 줄 거예요. 볼 클레이를 조금만 준비해 주시고요. 산타 할아버지 모자 제일 아래쪽에 붙여주세요. 볼 클레이에는 접착제가 들어있어서 따로 글루건이나 공예풀이 필요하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빨간 코가 포인트가 되는 산타 할아버지 리스를 만들어 보았어요. 산타 할아버지를 기다리는 설레이는 마음으로 행복한 겨울 보내세요. 감사합니다.